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2021년 신중년 인생 3모작 온라인 박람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운 상황에서 박람회 개최를 위해 힘써주신 노사발전재단 정영우 사무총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울러 오늘 이 자리를 만든 분들과 온라인으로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작년 여름 저는 국회에서 코로나19 이후 노동을 디자인하다라는 주제로 연속 토론회를 주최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만들어 나갈 노동존중 사회의 청사진을 고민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네 차례 대유행을 거치면서 의료적 재난은 커지며 이른바 위드 코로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원격 교육 등 비대면 산업이 확대되고 플랫폼 노동자 등 전통적 노동관계와 다른 새로운 노동 영역이 생겨나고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한국 사회는 저출생 현상이 심화되면서 고령층 인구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연령별로 볼 때 현재 50대가 가장 많은 인구수를 기록하고 있고 60대 인구는 사상 처음으로 20대와 30대를 앞섰습니다. 대한민국은 2017년 고령사회 진입 이후 노령층 비중이 점점 확대되는 가운데 2030년이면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를 넘는 초고령사회로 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한 경기 침체와 일자리 충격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지역 경제는 더 어려워지고 증가하는 중장년층의 취업 고용 구조도 점점 나빠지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및 산업 현장에서 해왔던 일자리 박람회가 대부분 취소되고 있는 작금의 상황에서 신중년 인생 3모작 온라인 박람회는 중장년 일자리 마련을 위한 작은 돌파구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온라인 박람회를 계기로 많은 중장년분들이 인생 3모작을 꾸려나가는 데 있어서 성공적인 시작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해 우리는 코로나19 확산과 함께 이상기후 속에서 열대야가 상당 기간 지속되는 여름을 보냈습니다. 초고령사회로 진입하는 시점에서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고용 한파는 그보다 상당히 오래 지속되리라 예상됩니다. 이 한파를 녹이는데 노사발전재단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가 뜨거운 마중물이 되어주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